언젠가 한 책의 부제목이 마음에 진한 여운으로 남은 적이 있습니다. 이 책의 부제목이 구겨진 종이 위에도 최고의 이야기를 쓰시는 하나님이었는데, 여러분, 우리 삶이 그와 같지 않습니까? 구겨진 종이와 같은 것, 이게 오늘 우리 아닙니까? 그럼에도 하나님은 오늘 우리 위에 최고의 이야기를 써내려 가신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또 한편으로 드는 생각이, 이런 부제가 참 룻기와 잘 어울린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들, 룻기는 어떤 책입니까? 이 구겨진 나오미의 삶에 최고의 이야기를 써내려 가시는 하나님, 그 하나님을 보여주는 책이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이미 살펴보았듯이 나오미의 삶은 몹시 기구합니다. 흉년으로 간 모압 땅에서 전부를 잃죠. 아무것도 가지지 못한 텅 빈 삶이 됩니다. 그럴 때 나오미는 나를 나오미라 부르지 말라라고 그렇게 말을 하죠. 기쁨이라 부르지 말라. 나를 마라라 부르라. 괴로움이라 부르라. 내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럴 때에요, 여러분, 오늘 본문을 보면 이런 나오미의 삶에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그녀의 품 안에 생명의 회복자가 주어지는 겁니다. 십오 절을 보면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로다 하니라. 여기서 생명의 회복자라는 말은 생명으로 돌아오게 하는 자라는 말입니다. 이 텅 빈 나오미의 삶을 생명으로 채울 자다라는 것이죠. 그럴 때 누구를 가리키는가? 십육 절에 나오는 그녀가 안고 있는 아기를 말합니다. 이제 이 아기가 자라서 나오미의 노년을 책임질 것이고 엘리멜렉의 가문을 이어갈 것입니다. 여러분, 고대 사회에서 이름이 지워진다라는 것은 커다란 재앙이었습니다. 이 흔적도 없이 사라지는 자로 전락한다라는 의미인데, 이럴 때 고대 사람들은 이를 크나큰 재앙으로 여겼습니다. 그런데 이제 나오미에게는요, 그 생명의 회복자, 또 노년의 봉양자가 생긴 겁니다.
그럴 때 예루살렘의 여인들은 나오미를 축하하죠. 무려 스물아홉 단어를 사용해서 나오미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이렇듯 오늘 본문에는 나오미 회복이 기록되어 있는데, 여러분, 그럴 때 이는 경제적인 영역에서만이 아니었습니다. 그러니까 영적으로도 나오미는 회복되었습니다. 특별히 십육 절을 보면 그의 양육자가 되니라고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제 나오미에게는 그 품 안의 아이를 양육할 사명이 생겼다라는 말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쯤에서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사실은 뭐냐면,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회복하실 때에는 그 사람에게 고통의 이유를 말씀해 주심으로 회복시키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소명을 부여하심으로 회복케 하신다라는 사실입니다. 사실 성경을 보면 믿음의 사람들도 고난을 당합니다. 그럴 때 저들은 왜 내가 고난을 당하는지, 무슨 까닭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만족할 만한 대답을 받은 것이 아닙니다. 욥의 경우가 그랬죠. 그는 다시 회복되었지만 이 고난의 원인에 대한 설명은 듣지 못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끝까지 침묵하셨고 욥은 죽는 순간까지도 자신이 고난당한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에게는 그 고난이 신비로 남았었죠. 이는 엘리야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알듯 엘리야는 로뎀나무 아래에서 죽기를 간구하죠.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그럴 때 하나님께서는 이런 엘리야를 이끌고 호렙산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세미한 음성으로 엘리야에게 말씀하십니다. 그럴 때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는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네가 이런 이런 이유로 고난 가운데 있는 거다, 그런 말씀하지 않으세요. 다만 엘리야에게 새로운 사명을 부여하십니다. 하사엘에게 기름을 부어 아람의 왕이 되게 하고, 예후에게 기름을 부어 이스라엘의 왕이 되게 하고, 엘리사에게 기름을 부어 너를 대신하여 선지자가 되게 하라. 이런 사명을 주시는 거죠. 여러분, 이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회복시키실 때 그 고난의 이유에 대해서 설명하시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사명을 부여하십니다. 그런데 이는 나오미 역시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나오미는 하나님께로부터 왜 모압 땅에서 남편을 잃었는지, 왜 두 아들이 자신보다 먼저 세상을 떠났는지 설명 듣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본문을 보면 그녀에게 무엇이 주어지는가? 새로운 사명이 주어지는 거예요. 품 안의 아이를 양육할 새로운 소명이 부여됩니다. 여러분, 지금 그녀가 안고 있는 이 아기는요, 오벳입니다. 그럴 때 이 아이는 장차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 이스라엘의 최고의 중흥기를 엮어 이끌었던 그런 바로 다윗, 이 다윗의 할아버지가 되는 겁니다. 여러분, 이 아이의 후손으로 다윗이 태어나고, 그리고 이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십니다. 그래서 그것을 밝히기 위해서 룻기 마지막에는 그 베레스의 족보가 기록되어 있는 겁니다. 어쨌든 이처럼 나오미에게는요, 이 아이를 양육하고 키워낼 사명을 갖게 되는 것이에요. 한 사람의 회복은 재난의 이유를 알게 될 때가 아닙니다. 하나님께로부터 속 시원하게 아, 그거 그래서 그런 거야 라는 이야기를 듣게 될 때가 아닙니다. 한 사람의 회복은 자신의 새로운 소명을 발견하게 될 때입니다. 고난을 통과하는 과정 가운데서 자신의 새로운 소명을 발견할 때 회복되게 되는 겁니다. 한 번은 미국의 한 아버지가 그 음주운전 차량에 의해서 딸을 잃었습니다. 상심이 너무 커서 자살까지도 생각했습니다. 이 아이 없이 세상을 살아낼 자신이 없어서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고도 했었습니다. 아주 깊은 고통으로 몸부림치며 있었는데 어느 날 자신만이 이런 아픔을 겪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을 깨닫습니다. 여전히 음주운전 차량으로 인해서 수많은 부모들이 자식을 잃어가고 있는 겁니다. 그럴 때 그는 다시 자신과 뜻을 같이 하는 사람을 찾아다닙니다. 그 다시 말하면 그 음주운전 차량으로 인해서 자식을 부른, 잃은 부모들을 찾아다닙니다. 그리고 그들과 마음을 모아서 캠페인을 펼치기 시작한 거예요. 나는 음주운전으로 자녀를 잃은 사람입니다. 여러분, 이런 피켓을 들고 거리로 나가는 겁니다. 매주 나가서 음주운전 방지 캠페인을 벌이더라라는 거죠. 그리고 이것을 통해서 다시 삶의 의미를 되찾아갑니다.
여러분, 이처럼 재앙의 이유를 아는 것에 우리의 회복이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의 회복은 새로운 소명을 찾을 때이죠. 오늘도 고난이 있을지라도 그 고난을 통해서 새로운 사명을 발견해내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여러분, 이처럼 오늘 본문의 나오미는 이제 경제적으로 뿐만이 아니라 여러분 영적으로도 완전히 회복되는데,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이제 그 회복의 원인은 무엇인가? 누가 나오미에게 이런 회복을 가져다 주었나? 그것에 대해서요, 이 나오미의 삶을 곁에서 지켜본 베들레헴의 여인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 보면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여러분, 지금 베들레헴의 여인들은 이 나오미의 삶을 곁에서 지켜봤던 이 베들레헴의 여인들은 이 나오미의 회복에 대해서 여호와께서, 여호와께서 라고 말을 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오미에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물론 나오미의 회복에는 보아스의 인애가 있었습니다. 보아스는 자신의 기업에 손해가 될 줄 알면서도 룻을 아내로 맞이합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해서 죽은 자의 기업이 이어지도록 하는 거죠. 반드시 그래야 할 의무는 없었으나 그 형제의 이름이 지워지지 아니하도록 인애를 베풉니다. 더불어 나오미의 회복에는 또 룻의 인애가 있었습니다. 요즘 며느리들은 시금치도 안 먹는다고 하죠. 시댁이 하도 싫어서 시금치도 안 먹는다고 합니다. 성경의 시편도 안 읽는다고 해요. 근데 룻은 달랐습니다. 성경을 보면 그녀는 자신의 시어머니를 붙쫓는 거예요. 여러분, 여기서 붙쫓다라는 말이 접착제로 딱 붙여놓았다라는 그런 말입니다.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이라. 만일 내가 죽는 일 외에 어머니를 떠나면 여호와께서 내게 벌을 내리시고 더 내리시기를 원하나이다.
여러분, 이처럼 나오미의 회복에는 보아스의 인애와 룻의 인애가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일들을 곁에서 지켜보았던 베들레헴의 여인들은 가장 첫 번째로 무엇을 이야기하는가? 여호와께서, 하나님을 말씀하는 거예요. 여호와께서 오늘 내게 기업 물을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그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가 알 것은 하나님은 우리의 고엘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기업 물을 자이십니다. 여러분, 성경은 하나님을 우리에게 고엘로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이사야서 사십사 장 육 절을 보면 이스라엘의 왕인 여호와, 이스라엘의 구원자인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는 처음이요 나는 마지막이라. 나 외에 다른 신이 없느니라. 여러분, 이렇게 말씀하는데 여기서 구원자라는 말이요, 히브리어로 고엘입니다. 그리고 이사야서 사십칠 장 사 절을 보면 우리의 구원자는 그의 이름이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신이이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구원자가 히브리어로 고엘이에요. 또 시편 십구 편 십사 절을 보면 나의 반석이시요 나의 구속자이신 여호와여, 내 입의 말과 마음의 묵상이 주님 앞에 열납되기를 원하나이다 라고 하는데, 여러분, 여기서 구속자라는 말이 히브리어로 고엘입니다. 지금 성경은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구원자이시다, 구속자이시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지만, 여러분, 히브리어 원문으로 보면 여호와는 고엘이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은 오늘 우리에게 기업 물음의 의무를 행하여 주시는 분이십니다. 다시 말하면 오늘 우리로 생명과 자유와 기업을 회복케 하시는 분이 하나님이시다라는 거죠. 나오미를 위해서는 보아스가 기업 물음의 의무를 행하였습니다. 그렇다고 한다면 오늘 나를 위해서는 누가 이 기업 물음의 의무를 행하여 줄까? 여러분, 성경 그것에 대해서 여호와께서라고 말씀합니다. 여호와께서 오늘 우리에게 생명을 회복케 하시고 자유를 허락하시며 기업을 주신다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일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십니다. 이 보아스와 룻의 후손으로 다윗이 태어나게 하시고 그 다윗의 후손으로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도록 하신 겁니다.
여러분, 성경을 보면 성경은 예수님을 고엘로 말씀하죠. 기업 물을 자의 의무를 행하신 분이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님은요, 오늘 우리를 위해서 생명을 주셨어요. 그래서 요한복음 십일 장 이십오 절을 보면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나를 믿는 자는 죽어도 살겠고, 우리로 생명을 회복해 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더불어 그분은 우리에게 자유를 주셨습니다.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을 보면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자유를 주셨으니 그러므로 굳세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또한 그분은 우리에게 기업을 주셨습니다. 골로새서 일 장 십이 절을 보면 우리로 하여금 빛 가운데서 성도의 기업의 부분을 얻기에 합당하게 하신이라고 말씀합니다. 그럼 이처럼 예수님은 어떤 분이신가? 오늘 우리를 위해서 기업 물을 자의 의무를 행하신 분이십니다. 그럴 때 예수님은 이를 핏값으로, 그 값을 자신의 생명을 주고 오늘 우리에게 기업 물음의 의무를 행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류 최악의 형벌, 유대인에게는 꺼리끼는 것이요 헬라인에게는 미련한 이 십자가를 통해서 친히 그 값을 치르시고 우리에게 생명과 자유와 기업을 주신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우리는 이처럼 우리를 위해서 기업 물음의 의무를 행하신 주님을 찬양해야 합니다. 그리고 둘째로 오늘 우리 역시 이웃을 위한 기업 물음을 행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이걸 좀 다르게 말로 표현하면 인애의 삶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데, 성도의 삶은 인애입니다. 성도는 인애로 사는 사람입니다. 그럴 때 여기서 이제 한 가지 좀 기억할 것은, 여기서 인애란 단순하게 그냥 물질을 나누는 것에 한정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보아스와 같이 경제적으로 여유 있어야만 이 인애의 삶을 살아가는가? 그건 아니다라는 거죠. 여러분, 오해하지 말고 들으십시오. 불교에서는 나눔을 보시라고 그렇게 말을 합니다. 그럴 때 불자들은요, 나눔을 재물에 한정시키지 않습니다. 저들은 무엇을 말하는가? 무재칠시라고 해서 첫 번째, 부드럽고 편안한 눈빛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 이것도 나눔이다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 미소 띤 얼굴로 사람을 대하는 것, 이것도 나눔이다.
세 번째, 공손하게 말하는 것, 이것도 나눔이다. 네 번째, 예의 바르게 사람을 대하는 것, 이것도 나눔이다. 다섯 번째, 착하고 어진 마음으로 사람을 대하는 것, 이것도 나눔이다. 여섯 번째, 다른 사람에게 자리를 양보하여 주는 것, 이것도 나눔이다. 일곱 번째, 피곤한 이에게 쉴 곳을 내어주는 것, 이것도 나눔이다 라고 말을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저는 여러분들이 불교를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그런 얘기를 하려는 건 아니에요. 제가 뭐 불교가 더 뭐 좋습니다 그런 얘기 하려는 거 아니에요. 불교를 믿는 사람들도 이러한 삶을 살아간다고 한다면 십자가의 은혜를 경험한 오늘 우리는 어떻게 살아가야 하는 거겠습니까? 라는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 거예요. 불자들이 이렇게 살아가니까 오늘 우리는 그 사람들과 반대로 눈에 쌍심지를 켜고 심사가 꼬인 말로 다른 사람들을 빈정대며 살아가야 되는가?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 역시도 예의 바르고 공손한 삶을 살아야죠. 저들보다 더. 그럴 때 불교에서 가장 큰 나눔으로 여기는 것은 뭐냐면 불법을 나누는 겁니다. 그, 그 사람들의 말을 그대로 쓰면 보시 가운데 으뜸은 법보시다, 그런 말을 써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부처님의 가르침을 나누는 것이 가장 큰 나눔이다, 그렇게 말을 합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는 우리도 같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베풀 수 있는 가장 큰 인애는 무엇인가? 바로 오늘 우리의 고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사망의 그늘에 앉아 죽어가는 이들에게 예수님을 통해 얻게 되는 생명과 자유와 기업에 대해서 말해줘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오늘 우리에게 있어서 가장 큰 인애는, 우리가 행할 수 있는 가장 큰 인애는 생명과 자유와 기업의 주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알려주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요한복음 십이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그런 말씀을 하세요. 가난한 자들은 항상 너희와 함께 있거니와 나는 항상 있지 아니하니라.
예수님께서 베다니에 계실 때 나사렛의 동생이었던 마리아가 예수님 발 아래 지극히 비싼 향유, 순전한 나드 한 근을 그냥 쏟아붓습니다. 이유는 예수님의 죽으심을 준비코자 함이었습니다. 이제 곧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를 위해서 당신의 생명을 내어 놓으실 것인데 그 죽음을 예비하고자 이 향유를 그 발에 부은 거예요. 그랬을 때 대뜸 예수님의 제자였던 가룟 유다가 비난합니다. 이 향유를 어찌하여 삼백 데나리온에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주지 아니하였느냐. 여러분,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이 가룟 유다에게 책망하시죠. 그리고 이 여인을 칭찬하십니다. 이 여인의 행동이 후세까지 기억되리라 말씀합니다. 여러분, 그렇다고 한다면 가룟 유다가 이같이 가난한 자를 말한 까닭은 무엇이겠습니까? 요한에 의하면요, 그들을 아껴서가 아니라는 거예요. 돈깨를 맡은 자의 욕심 때문에 그랬다라는 거죠. 이렇게 말하면 가난한 자를 생각함이 아니요 그는 도둑이라. 돈깨를 맡고 거기 넣는 것을 훔쳐 가미러라. 여러분, 우리는 물론 가난한 자를 도와야 합니다. 그들의 손에 빵도 쥐어줄 수 있어야 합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가 아니에요. 교회는 세상에 빵을 나눠주기 위해 세워진 기관이 라기보다는 해야 합니다 라기보다는, 그러나 더 중요한 사명, 이 복음을 통해서 죽어가는 영혼들이 살아날 수 있도록 하는 일이 오늘 우리가 해야 될 또 소중한 사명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서 인애를 베풀 수 있는 좋은 방법은 십자가의 주님을 전하는 것입니다. 생명과 자유와 기업을 베풀어 주시는 그 주님을 사람들이 알도록 돕는 것입니다. 오늘도 불신이 가득한 이 땅에 우리의 고엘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시는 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으려고 하는데, 여러분, 룻기는 사사기와 사무엘서라는 딱딱한 조개 껍질 속에 있는 진주라는 평가를 받습니다. 그럴 때 이 룻기는요, 여러 예술가들에게 영감을 불어넣었는데, 신곡의 단테, 천로역정의 존 번연, 실낙원의 밀턴, 영국의 시인 키츠 등이 이 룻기를 작품의 소재로 삼았습니다.
여러분, 그럴 때 이 룻기는 고엘 되신 하나님께서 나오미의 구겨진 삶의 최고의 이야기를 써내려 가시는 그런 내용이죠. 여러분, 그럴 때 성경은 하나님은 오늘 우리의 삶에도 동일한 일을 행하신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 나오미의 삶의 최고의 이야기를 써내려갔던 그 하나님께서는 오늘 우리의 구겨진 삶 위에도 최고의 이야기를 써내려 가실 것이다. 그러므로 오늘도 하나님을 기대하는 분들이 되셨으면 합니다. 그리고 인애로 이 땅을 살아가십시오. 그럴 때 여기서 인애란 물질을 나눈 것만이 아닙니다. 여러분, 부드러운 눈빛, 미소 띤 얼굴, 예의 바른 태도, 그리고 우리의 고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는 것입니다. 오늘도 이를 깨닫고 인애의 삶을 살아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심는 예수의 사람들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의 생명을 회복해 하시며 우리에게 자유를 주시며 기업을 허락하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고백합니다. 우리의 고엘 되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심을 우리가 기억하오니 오늘도 그 하나님의 행하심을 기대하며 이 땅을 살아가게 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의 고엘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나누며 인애의 삶을 살아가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어렵고 힘든 세상 살아갈지라도 우리의 구겨진 삶 위에 최고의 이야기를 써내려가실 하나님을 기대하며 오늘도 이 땅을 힘있게 살아가는 주의 백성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